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여기는 남사 다육집회장 옆에 있는 캉캉다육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매일 와서 보긴 했는데 처음 찍는 거네요. 이런 데인데 한번 찍어 볼게요. 뭐 택배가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한번 보시면은 레드콘이라는 애가 팔천 원, 카쇼 적금이 만 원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작은 애들도 아주 깔끔하게 심어서 해 놓으셨네요. 예쁘네요. 어머, 이거 세상에 샴페인인가 이거? 음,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요? 어우, 색감이 장난 아닌데요. 이거는 육종 마리아가 이만 원이래요. 이것도 있고, 음, 레드, 레드 뭐야 이게? 모양은 예쁘네요. 요건 엑시타조? 엑시타조가 삼만 원. 한엽 블랙킨도 있고, 요거 색감이 예쁘네요. 요거 윈디? 윈디라는 애인데 예쁜데요. 요건 레드벨. 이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놓은 애들도 있고요. 블랙, 블랭, 글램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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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스, 미리네, 체리 로즈. 요건 샤를 로즈네요. 요건 체리 로즈고, 로즈라는 장미라는 이름 붙은 애들이 얼굴이 예쁜 것 같아요. 보면은. 카시오 적금이 만 원, 벨라도나. 이렇게. 아유, 요거 예쁘네요. 요거 시에라 같기도 하고, 이렇게 예쁜 애들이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보면은 애들이 아주 깔끔해요. 요 화분에도 보면은 아주 깔끔하게 해놓으셨네. 정말. 다른 데 다려봐도 그렇진 않은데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체어맨. 이거는 케라리언, 케라리언 칠천 원. 색이 안 빠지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애들도 있고, 샤키라. 요거는 요거 예쁜데 색감이 안 빠졌어요. 앙주라는데 만 원이래요. 예쁜데 색이. 요즘엔 색이 안 빠지면 무조건 다 예쁜 것 같아요. 그죠? 물 빠지는 시기라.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도 있고, 요거는 탱고금, 원종 에보니 백금.
요거는 콜로세움. 요거는 아라베스크 육천 원. 아라베스크 원종, 원종 맥라이언. 이거 어우, 노마 색 좀 봐. 어머머머머머. 어머, 노마 색감이 이렇게 예쁘대요? 우리 건 자주빛인데 이건 자주빛 플러스 핑크색으로 들었네요. 어머나, 진짜 예쁘다. 가격은 없어요. 이야, 노마가 이런 색감이 나다니. 아이고, 이건 금들인가 봐요. 금. 금들. 이쪽에 한번 볼게요. 요거는 작은 애들 밭에 심어 놓고, 요건 주피터 팔만 원. 주피터 맞나요? 불새가 이만 원. 레드 초이스 스텔라가 육만 원. 핑크 디야 이쁘다 이거. 아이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아톰이라는 애가 십만 원이래요. 아톰 핑크. 요거는 십이만 원. 둘리? 둘리도 있어요. 핑크 블레, 블레썸? 핑크 블레썸? 음, 레드스타. 아유, 애들이 여기는 물이 안 빠졌네 그렇게. 홍연이 사만 원. 어, 여기 좀 보세요. 화분에 해놓으신 거 얼마나 깔끔하게 정리정돈을 잘 해주셨는지 지저분한 애들이 없어요. 랑콤이 삼만 원, 천지가 이만 오천 원. 아이고야, 로즈베이가 이만 원. 이렇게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네요. 이거는 레드, 레드샷? 레드샷. 어휴, 색감 예쁘다. 허니 핑크가 이만 원. 예쁘죠? 이거는 음, 블루 드래곤이 삼만 오천 원. 이게 펄 그레이가 만 육천 원. 몽블랑도 있고, 아이고 참. 막 카우초가 만 육천 원. 립스틱이 만 오천 원. 색감이 아주 예뻐요. 블랭크 뭉크가 만 오천 원. 이런 애들도 있고, 아유, 이것 좀 보세요. 풀분에다가 너무 예뻐요.
요것도 예쁘고, 블랙 킹이 만원. 요건 크라운 루비가 만원. 아이고, 블랭크가, 프랭크가 만원. 요건 가운데가 핑크하게 세 개 들었어요. 또 이건 오히려 참 예쁘네요. 요건 샤넬 로즈, 샤넬 로즈 핑크 머큐리. 이야, 예쁘게 잘 해놓으셨다. 깔끔하게. 요건 뭔지 진짜 예쁘죠? 블랙 펄. 요거는 라테일이 이만 원이래요. 철화네, 철화. 요거 샴페인. 이렇게. 요거는 슈도, 슈퍼 미니마 만 원. 만 원이래, 만 원. 요거 철화들. 요거는 뭔지 한번 볼까요? 뭔지 이름표가 없네요. 루비틴트인가요? 이게 뭔가요? 요거는 파블리? 꼭 도테랑 같아요. 근데 도테랑 비슷하고, 이거 핑, 트럼펫 핑크, 트럼, 트럼펫 핑키. 요새 이거 없던데. 베이비 핑거도 이렇게 이쁘네요. 물들어서. 양진도 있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고. 아이고, 예쁜 애들이 어쩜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셨는지. 키우는 여기 화분에 있는 애들이 이렇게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진짜 진짜 깔끔하네요. 아주 깨끗하게 진짜 잘 해놓으셨네. 작은데도 아주 야무지게 해놓으셨는데요. 그래서 여기가 캉캉 다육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